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잊지 마시고 먼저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기 유튜브 세상에서는 구독자가 힘이고 또 힘을 내게 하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현미경 단체 톡방에서 올라오는 경매 정보와 부동산 이야기, 그리고 유튜브 뒷이야기도 언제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농지 경매를 할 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인, 즉 농취증이죠. 이제 농취증은 더 이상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농취증을 받을 수 있는 정보가 굉장히 많이 알려지고 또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 오히려 농취증을 제출하지 않으면 보증금을 몰수하겠다, 이 말이 현실과 너무나 동떨어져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웃는 것도 제가 봤어요. 그만큼 농취증은 부동산 경매에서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농취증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가끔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들 입장에서는 대비를 해야 하기는 할 것 같아요. 농취증은 지목이 농지인 땅에 경작을 하려는 사람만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다라는 원칙, 이른바 경자유전의 원칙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농지가 다른 지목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무엇보다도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크다 보니까 경작을 하는 것보다 다른 용도로 바꿔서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이익이 큰 상황이죠. 이렇다 보니까 누구나 농지를 가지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려는 그 욕망은 굉장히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농취증은 사실상 유명무실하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농지의 소유권을 이전할 때 농취증은 반드시 들어가야만 하는 필수 서류가 되었습니다. 이 필수 서류를 발급받을 때 딱 한 가지 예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경매나 공매입니다. 경매나 공매에서 나오는 물건의 사연은 진짜 저마다 각양각색이지만 농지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나서 경매에 나오는 경우, 공매에 나오는 경우, 경매나 공매 낙찰자가 농취증을 받는 일은 보기보다 어려움을 많이 동반했었죠. 그렇지만 판례에 의해서 농취증은 이제 낙찰자에게 더 이상 두려운 일이 되지 않았어요. 그것은 바로 농지를 다시 원상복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원상복구계획서를 작성하고 농취증을 발급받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낙찰자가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대부분의 경매나 공매 낙찰자들 아니면 투자자들이 일반적으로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뭐랄까, 농취증 이거 별거 아니네, 저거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사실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원상복구 계획서에 언제까지 복구한다라고 기한을 정해놓습니다. 보통은 3개월 정도, 또 길면 6개월 정도예요. 그런데 농지로 원상복구가 쉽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리고 또 기한 내에 복구를 원활하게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복구가 기한 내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왜 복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지를 원상복구 계획서를 냈던 사람이 소명해야 됩니다. 때로는 관공서에서 재촉을 하기도 하고요. 농지 위에 건축물이 지어진 경우 건축물 소유자와 소송을 벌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소계속 증명원을 법원에서 발급받아서 제출해서 그래서 기한을 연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거의 다 연기를 해줍니다. 이런 사유 말고도 여러 가지 이유로 원상복구가 지연되기도 해요. 그런데 원상복구가 지연될 수 있는 것은 인정하지만 원상복구를 하지 않고 다시 낙찰받은 농지를 매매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분명한 원칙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 타경 9426 물건이에요. 전북 완주군 용진읍에 있는 물건인데 지목이 전입니다. 밭으로 사용되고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곳에 작은 창고가 하나 지어져 있어요. 낙찰자는 원상복구를 하겠다고 하면서 농취증을 받아서 소유권을 이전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누구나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일어납니다. 본래 이 땅을 소유하고 있던 주인은 멀쩡한 창고를 때려 부술 수가 없었고, 낙찰자는 이 창고를 농지로 만들어야만 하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솔직히 다른 사람에게 매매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방법을 찾아보라고 하면 꼭 있기는 있습니다. 이 땅의 지목을 대지로 변경해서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데 이것을 선뜻 나서려고 하지는 않죠. 당연히 비용이 들어가는 것이라 누구든 그 비용 내가 먼저 내겠습니다 라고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비용을 들여서 지목을 변경했는데도 제대로 그 비용을 돌려받을 수도 없고 또 매매 가격에 포함을 시킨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소송이 진행되고 지료를 내라고 판결이 나오니까 그때서야 본래 주인이 이 땅을 매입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 땅을 대지로 바꾸어서 소유권을 이전할 것이 아니고 지금 현 상태로 소유권을 이전하려고 했습니다. 자, 이게 쉬울 것 같아 보이나요? 당연히 소유권 이전이 잘 안 되죠. 이유는 바로 농취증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본래 자신의 소유권이었을 때는 농취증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죠. 그런데 소유권이 다른 사람에게 한번 넘어가고 그 소유권을 다시 찾아올 때는 여기에 있는 이 땅의 지목이 농지라고 했을 때는 농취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농취증 발급을 전제로 소유권이 이전되어야 하는 것이 맞고요. 따라서 건물도 철거하고 바닥에 있는 콘크리트 잔여물도 모두 제거하고 난 이후에 관청에서 확인을 받고 그 이후에 농취증을 발급받아서 소유권을 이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버텨서 좋은 일은 아니었던 거죠. 농지 경매에서 농취증 다음 매수자까지 예상해야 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낙찰받고 처음 소유권 이전을 위한 농취증은 누구나 쉽게 예상할 수가 있지만 수익을 내기 위해서 다음 출구 전략까지 예상을 할 때는 원상복구가 필요한 농취증은 절대로 쉽게 내줄 수가 없는 겁니다. 가끔 농지에 불법 건축물이 애매하게 있는 경우 본래 주인이 이 땅을 반드시 되사가야만 하는 그런 경우 시간 끌어서 좋은 일이 결코 없습니다. 이때 다음 매수자는 농취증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원상복구가 되어야 하고요. 그것을 확인하고 난 이후에 농취증을 발급받을 수 있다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농지 경매에서 낙찰자가 소유권 이전을 쉽게 했다라고 다음 매수자까지 소유권을 쉽게 이전할 수 있다라고 장담하지는 마십시오. 이런 것들이 별것이 아니지만 이런 작은 것 때문에 경매 수익의 성패가 달라질 때도 있고 또 수익의 크기가 달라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